안녕하세요. 법마TV 노현충입니다. 영상 주제 소개에 앞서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저희 법마TV에서는 개인기업, 법인기업 등의 종합지원 정보, 정부지원 정보 등의 기업 정보들과 캠핑 영상 두 가지 주제로 업로드해드렸는데요. 보다 더 전문적인 내용들을 드리고자 기업 지원 정보 등을 드리는 법마TV와 캠핑 및 여행 정보 등을 드리는 오토캠 두 가지 채널로 독립되어 업로드를 하니 캠핑 영상, 드론 영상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토캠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상공인 판로개척 지원 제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신청 기간이니 해당되시는 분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보지 않으면 이번 지원 정보도 순식간에 마무리됩니다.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하여 정부 지원 정보 받고 가세요. 2021년 지원 제도인 소상공인 판로개척 3천만원 지원받는 방법입니다. 소상공인 사업주분들이 국비 3천만원 한도 내에서 판로 지원 항목 중 필요한 지원금 항목을 자유롭게 선택하여 활용하는 방식으로 지원하는 소상공인 지원금 정보인데요. 지원 항목으로는 전시회 참가, 온라인 마케팅, 오프라인 매장 입점, 미디어 컨텐츠 제작 등의 항목이며 자세한 내용을 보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전시회 참가의 지원 정보는 국내 전시 박람회 참가비 등을 지원해주며 온라인 마케팅의 경우 온라인몰 입점 등록비, 판매 수수료 비용 등을 지원합니다. 온라인 마케팅의 홍보는 광고 프로모션비, 대행업체를 활용한 SNS 마케팅 시 온라인 매체를 통한 홍보 비용을 지원해줍니다. 오프라인 매장 입점의 경우 국내외 오프라인몰 입점을 위한 집기 임차비, 판매 수수료 비용 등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디어 컨텐츠 제작의 경우 디자인 제작, 홍보 영상 제작, TV 송출 등의 지원으로 나뉘는데요. 디자인 제작은 카탈로그, 설명서, 상세 페이지 등 제작을 위한 디자인 비용 지원을 하며 홍보 영상 제작의 경우 기업 제품 홍보 영상을 제작을 위한 비용, 촬영, 편집, 자막 등의 내용입니다. TV 송출은 말 그대로 홈쇼핑, 드라마 PPL, 광고 등의 송출 비용 지원이 됩니다. 80%, 즉 3천만원의 정부 지원이 진행되며 자부담은 20%로 750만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저희 법마TV에서는 기업의 미디어 컨텐츠 제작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홍보 영상 제작 등의 의뢰가 정부 지원을 받아 무상에 가까운 영상 제작을 하신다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기타 마케팅 등에 대한 지원 또한 속해 있으니 법마TV에 문의하시어 빠르게 진행해 보세요.
이번 지원 신청 기간은 2월 19일 오후 6시 마감입니다. 업종코드 C10에서 C34 제조업으로서 10인 미만의 상시 근로자 수의 소상공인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벌써 해당 정보로 법마TV에서는 많은 사업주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부터 신청서 작성, 전반적인 신청 등을 무료 상담을 통해 알아보세요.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신청서, 사업계획서, 제품 설명서, 개인 기업 정보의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사업자 등록 확인, 소상공인 중소기업 확인서, 업종 코드 확인, 매출액 확인, 가점 서류 등을 통해 심사를 하게 됩니다. 서류 평가와 발표 평가의 절차가 진행되며 법마TV에서는 전반적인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표는 서류 평가 항목의 배점표와 발표 평가 항목의 배점표입니다. 사업 추진 기반, 사업 추진 계획, 제품 역량, 기대 효과를 정확히 나타내어야 하며 사업 수행 역량, 사업관리 능력, 제품 경쟁력, 기대 효과는 발표를 통해 표현되어야 하니 준비가 필요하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무료 상담 링크를 통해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더 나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법마TV 노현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